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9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자, 오늘 수요 예배는 연합 속회 예배로 저희가 보는 속회 공과 17과 천국에서 큰 자라는 주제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속회 공과책에 나와 있는 이 질문을 보면서 가만히 본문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된다. 지금 이 땅에서도 누가 크냐, 누가 작냐로 싸우면서 누구는 자기 스스로 큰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거드름을 피우고 누구는 반대로 스스로 작은 사람이라는 생각에 열등감에 사로잡혀 움츠러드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천국에서조차 큰 사람, 작은 사람 구분해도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행복을 누리는 곳이 천국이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사람을 어떠한 기준으로든 구분짓는 일은 천국에서 일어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십니다. 즉 천국에서 큰 자라고 구분되어지는 무리가 하나님 나라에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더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조금 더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7장 28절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관해 말씀하시는 구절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이 세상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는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청년부 설교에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설교를 했었는데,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스스로 말하길 자기는 예수님의 신발조차 들 수 없는 사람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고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의인이라고 칭찬하고 떠받들었지만 세례 요한 자신은 한없이 낮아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것이 있는데, 그러면 예수님의 신발은 누가 들 수 있을까요? 당대의 선지자로 여겨지던 요한이 자기는 예수님의 신발을 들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누가 예수님의 신발을 들 수 있었을까요? 한 가지 얘기를 해드리자면, 제가 7, 8살 때 저희 부모님께서 이제 교회 청년들을 데리고 밥을 사준다고 경양식 레스토랑을 갔습니다. 저도 같이 갔죠. 그 당시로 생각하면 굉장히 비싼 곳인데 큰맘 먹고 데려가신 거였죠. 거기서 저희 아버지가 먼저 일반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교회 청년들은 당연히 다 저희 아버지를 따라서 일반 돈가스를 따라서 시켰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제가 혼자 가장 비싼 함박스테이크를 시켰습니다. 어린아이답게 순수하게 그냥 먹고 싶은 거를 시킨 것입니다. 그런 저에게 넌 눈치도 없냐? 라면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어렸으니까요. 어린아이였으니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신발을 누가 들 수 있습니까? 세례 요한이 자기는 들 수 있다 없다 뭐라고 얘기해도 그런 거에 눈치 보지 않는 순수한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의 신발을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는 말씀을 보고 이해하기를 우리가 낮아질 대로 낮아져서 최대로 낮아진 모습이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일 거라고 이해를 합니다. 이 말씀을 보고. 그런데 예수님의 신발을 들 수 없다고 스스로 말할 정도로 최고로 겸손한 사람은 성경에서 말하기를 어린아이가 아니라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예수님은 천국에 요한보다 작은 자가 없고 지극히 작은 자도 요한보다 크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는데 천국에는 세례 요한보다 작은 사람이 없다고 하신 겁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은 천국에는 작은 자가 아예 없고 모두가 큰 자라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고 누가 작으냐 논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나 세례 요한이나 천국에 들어가기만 하면 전부 다 똑같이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결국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최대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최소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최소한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예수님은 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앞서서 언급했다시피 천국에 들어가면 누가 크냐, 누가 작냐의 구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모든 이들이 큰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최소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신발을 차마 들지 못하는 사람들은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서 경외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신발을 그냥 아무렇지 않게 들 수 있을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냥 발로 뻥 차버릴 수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도 생각하지 않고 우리의 구원자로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어린아이들은 그 기준에 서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저는 그의 신발조차 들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을 때 지나가던 어린아이가 예수님의 신발을 들어서 옮긴다면 그건 그냥 예수님의 신발을 들어보고 싶어서 들은 것뿐이겠죠. 제가 그저 순수하게 함박스테이크를 먹고 싶어서 그 함박스테이크를 시켰던 것처럼요. 어떠한 악한 마음도 지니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즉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은 어린아이와 같이 죄 묻지 않은 순수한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첫 부분은 제자들의 전혀 순수하지 않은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착각하게 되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신 거니까, 아, 천국에서도 큰 자, 작은 자 나뉠 수 있고 어린아이와 같아질수록 큰 자가 되는 거구나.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 점점 어린아이 같아질수록 큰 자가 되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믿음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출발점에서부터 세례 요한과 같이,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과 같이 믿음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점점 낮은 곳으로 가는 것이 믿음의 성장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걸으신 길입니다. 가장 낮은 곳이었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과 같이 우리의 믿음도 성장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알고 봤을 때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은 그야말로 우문현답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천국에 들어가서 큰 자가 되느냐 작은 자가 되느냐가 아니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주님과 교제하며 영생을 누리기 위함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누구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회개한 후에 정결한 마음으로 믿음의 출발선에 선 자들입니다. 출발선에 섰다는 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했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는 겁니다. 즉 그것만으로도, 믿음의 출발선에 선 것만으로도 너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 더 강조하시기 위해서 본문 말씀 5절에서 9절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5절에서는 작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믿음의 출발선에 선 새 신자를 기존 신자들이 정성을 다해서 보살펴야 함을 알려주십니다. 한편으로 6절에서는 너희가 만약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게 더 낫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자를 실족하게 했다는 건 믿음의 출발선에 서 있는 사람을 실격시키고 구원의 레이스에서 제외시키려 한다는 겁니다. 즉 그들을 구원에서 탈락시키려고 하는 악한 행동인 것이죠. 작은 자를 실족시키는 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려는 사단의 계략인 것입니다.
8절과 9절에서도 역시 강조하시기를 범죄한 손이나 발, 눈을 그대로 가지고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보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손발을 자르고 눈을 빼는 게 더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죄 없이 순수한 신앙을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죄가 묻은 부위를 도려내라는 의미입니다. 악한 것들을 잘라내고 더 이상 자라나지 않게 하라는 예수님의 조금은 과격한 표현의 당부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싶으셨던 거겠죠. 그러므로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신앙을 잃지 않고 세례 요한처럼 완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제가 믿음의 출발선에 선 자들을 이제 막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새신자들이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나이가 어린 교회 학교 아동 청소년들이 그 출발선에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출발선을 이미 지나온 신앙의 선배들로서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도와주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본문 5절 말씀처럼 그들을 사랑하기를 예수님 사랑하는 것과 같이 하고 그들을 섬기기를 예수님 섬기듯이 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신앙을 잃지 않고 새로운 믿음의 세대를 구축해 나갈 수 있도록 힘쓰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온누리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천국에는 작은 자가 없습니다. 오로지 큰 자만이 있습니다. 주께서 구원받은 이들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는 최소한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순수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순수한 신앙으로부터 출발해서 세례 요한처럼 더 나아가 예수님처럼 성장해야 합니다. 여기서 성장이란 계속해서 낮아지고 낮아져서 자신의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지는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는 믿음의 출발선을 지나온 신앙의 선배로서 이제 막 믿음 생활을 시작한 새신자 그리고 어린이들, 청소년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정성을 다해서 섬겨야 합니다. 저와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그러한 주의 제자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죄로 물들지 않기 원합니다. 누가 큰 자이고 누가 작은 자인지 비교하고 경쟁하려는 욕심을 버리고 오로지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해서만 노력하게 하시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자신을 낮추게 하시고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며 주님 따라 계속해서 낮은 곳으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또 믿음의 출발선에 선 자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며 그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